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요즘 가을 하는 날씨가 참 화창하고 예쁘죠. 하지만 또 아침 저녁으로는 되게 많이 쌀쌀하더라고요. 감기 조심들 하시고요. 항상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어, 아주 아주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. 이 아이는 마이웨이하고 바이솔을 합식해준 아이들이었는데요. 그동안 어, 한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동안 조금 더 자랐어요. 이렇게 조금 수형이 조금 늘어진 그런 상태인데요. 좀 그동안 많이 자랐거든요. 그리고 자구들도 이렇게 많이 컸고요. 또 새로운 자구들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. 이런 이런 새로운 자구들 또 나오고 있고요. 요 아이는 되게 자구들을 참 많이 달아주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되게 조금 신기해서, 어, 데리고 온 아이였는데요. 키우다 보니까 아주, 어, 정이 가는 그런 아이더라고요. 병충해 하나 없이 아주 무탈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아이고요. 이제 지금은 또 이제 색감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이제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 이렇게 보이는데요. 너무 예뻐요. 진짜 예, 정이 많이 가는 그런 아이더라고요. 예쁘죠? 좀 더 이제 핑크핑크하게 물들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요 마이웨이도. 네, 여기는 제가 여기다가 그 전복 껍질을 여기다가 해줘, 그 받쳐놨는데요. 여기에 그 바이솔들이 그 자라고 있어가지고 얘가 자꾸, 어, 눌러서 얘가 제가 그냥 얘는, 어, 전복 껍질은 빼고 이렇게 지지대로 이렇게 해놨어요. 그리고 바이솔들은, 어, 모주들은 다른 데로 옮겨주고요. 요 아이들은 자구들이에요. 자구들 이렇게, 어, 건강에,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렇게 보면은 이런 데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마이웨이 한번, 어, 키워보세요. 되게, 어, 예쁘거든요.
근데 물 주는 방법은 어떻게 특별하게 뭐, 그, 어떻게 그 보고 그 물 주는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육이 같은 경우는 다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사-, 살짝 쪼글거리거나 만졌을 때 좀 물렁 물렁 하면 그때, 음, 물을 주잖아요. 근데 이 아이는 그것도 없고 어떻게 물 주는 방법을 잘 몰라서 저는 그냥 제가 임의대로 더 줘요. 한 이 주 좀 넘으면 한 삼 주 그 사이에 한 번씩 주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줬는데도 잘 자라더라고요. 예, 수형도 되게 늘어지는 그런, 음, 아이고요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요 아이. 이 아이도, 이 아이는 브라질리안인데요. 이 아이도 긴 장마하고 한여름 잘 견뎌준 그런 아이더라고요. 어, 아이도 무탈하게 아주 잘 자라는 아이, 브라질리안. 이 아이 꽃이 되게 예쁘거든요. 약간 채송화꽃 닮은 그런, 어, 꽃이거든요. 꽃 피면 되게 예뻐요. 이 아이도. 이 아이도 적심을 한번 해서 제가 여기다가, 어, 심어줬는데요. 음, 개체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요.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길다랗게만 얽히고 설키고 그랬었는데 좀 보기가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적심을 해서 이렇게, 음, 키우고 있답니다. 근데 봄에는 되게 초록초록 했었는데요. 또 이렇게 또 하얀 또 솜으로 이렇게 또 자기네들이 이게 감싸고 있어요. 이제 겨울을 대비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아이 브라질리안이랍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카랑코에 속 팡인데요. 많이 컸어요. 이게 목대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데요. 많이 컸어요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솜털 마냥 이렇게, 이렇게 털이 있는 아이예요. 잎장이. 그리고 안, 이렇게 밑에 뒤쪽에는요. 이렇게 뒤에 보면은요. 어, 잘 안 보인가? 여기 뒤에 보면은 좀 징그럽거든요. 또들또들. 근데 겉에는 아주 귀여운 아이랍니다.
이 아이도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살짝 이런데 이제, 어, 브라운색으로 이렇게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랍니다. 그리고 밑에 이렇게 자구들, 자구들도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여기 앞에 있는 요 자구들은 다 한 몸이에요. 이 꼬지 하나에 이렇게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하나는 제가, 어, 이렇게 이 아이, 이 아이도 조그만 아이도 하엽이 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하엽 정리 해주다 보니까 여기 하나를 뽑, 저기 뽑혀 먹었어요. 망가뜨렸어요. 그래서 저기가 조금 횡한데요. 이 아이 이렇게 한 몸 군생이에요. 이 아이도. 이 꼬지 하나에 다섯 개인가 여섯 개 나와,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매일매일 스프레이 해주면서 키우고 있거든요. 잘못 키우면 자구들은 많이 나왔지만 잘못 키우면 이렇게 죽더라고요. 저는. 그리고 아니면은 말라서 죽든지, 어, 그러더라고요. 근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리고 요 아이 자만도인데요. 자만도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이 아이도 목질화로 이렇게, 어, 크는 중인데요. 요 아이도 신기해서 데리고 와서 키웠는데요. 요 아이는 되게 매력을 못 느꼈어요. 저는 그냥 저 한쪽에 방치해두고 키우고 그랬는데, 어, 혼자서도 잘 자라더라고요. 이 아이도 올 여름 또 긴 장마 잘 견뎌갖고 이렇게 자라준 아이인데요. 이것도 팡도 그렇고요. 팡도 신기해서 데리고 온 아이가 이렇게 잘 자라주더라고요. 근데 여기 자만도도 아주 잘 자라주네요. 이 아이도 병충해도 없이요. 너무너무 잘 자라줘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아이들 세무리아 많이 자랐어요. 위에 지금 자구들이 많이 컸는, 아, 위에 부분 맨 위에 잎들이 많이 자랐어요. 쬐끄만 했었는데요. 많이 자라고 또 조그만하게 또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. 여기는 그 두 개를 이렇게 합식을 해준 건데요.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브라운 컬러가 되게 위에 부분에 자구들만 이렇게, 어, 브라운, 브라운 컬러였는데 지금은 위에서 한 잎 세 단까지, 세 단 정도까지는 이제 이렇게 물이 든 것 같아요. 갈색으로 이렇게. 이렇게 잘, 이 아이도 되게 잘 자라더라고요.
이런, 어, 꽃 화분에 긴 롱분에다가 이렇게, 어, 키우는데, 어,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도, 여기도 지금 갈색으로 예쁘게 물들어서 예쁘게, 어, 지금 물들어가는 중이고요. 이 아이도 밑에 보면은요, 여기가 이꼬지야가예요. 이꼬지야가. 이꼬지야가인데요. 맷두가 나와가지고 저렇게 지금 귀엽게 자라고 있답니다. 이 아이도, 어, 스프레이 매일매일 해준답니다. 혹시나 말라서 죽을까봐요. 항상 스프레이 해줘요. 저는. 세무리아도 한번 키워보세요. 되게 예뻐요. 완전히 가을, 어, 그런 물든 그 가을색이 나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맨 처음에 온 아이인데요. 한 삼 일 앞에 온 아이. 이 아이는 그냥 그 제가 적심을 한번 해놔봤어요. 그리고 잇꽂이도 해놔봤는데요. 아직까지는, 어, 아무런, 어, 소식이 없고요. 그 세무리아도 한번 키워보세요. 되게 예쁘답니다. 적심도 해가면서 키우면 되게 예뻐요. 자구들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어, 세무리아도 키우면은 되게 매력 있는 아이랍니다. 이렇게 해서요, 저희 집에, 어, 긴 장마 한여름 잘 견뎌서 잘 자라주고 있는 아이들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